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롯데백화점 영등포점에서 열린 이 건담베이스 팝업 스토어에 방문해 봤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육 일간 열린다고 하는데요. 저는 이 첫날 퇴근하고 방문을 해봤습니다. 자, 들어가 보실까요? 입구에 바로 항상 그 요즘에 일 인 일 개 구매 제한인 RG 뉴건담 티타늄 피니시, MG 사자비 스페셜 코팅, RG 하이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예, 언제나 그랬듯이 요즘 한정 제품들은 클리어 컬러 제품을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첫날이기도 하고 크게 이 인기 있는 제품들이 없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진열된 수량 자체는 상당히 넉넉해 보였습니다. 이 요코하마 한정판 건담들과 이 팝업 스토어 한정판, 건담 베이스 한정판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건담 베이스 한정판들도 이 대부분 클리어 컬러나 이 코팅 키트로 나오는데요. 최근에 인기 제품인 이 MG 사자비 스페셜 코팅, RG 뉴건담 티타늄 피니시 제품은 일 인 일 개 구매 제한이 걸려져 있습니다. 근데 이 품절 스티커가 붙어 있지는 않은데 매대에 진열은 안 되어 있는 걸로 봐서 이 카운터에 문의를 해야 하나씩 꺼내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 RG 하이뉴 역시 일 인 일 개 구매 제한이 걸려 있고요. 이 평소에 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건프라 제품들이 매대에 올려져 있습니다. 한동안 이 코로나 때문에 이 건담 베이스에서도 건담 사기가 쉽지 않았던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좀 나아진 상황인 것 같아서 예, 많이 다행이긴 합니다만, 그래도 이게 재생산이 인기 품목 위주로 이, 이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 좀 의외로 희소성이 높아진 제품들이 있어서 그런 점들이 좀 아쉽습니다. 네, 역시 이 포켓프라하고 SD 건담월드 히어로즈 제품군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팝업 스토어에서 할인하는 품목들이 요 포켓프라하고 SD 건담 제품군밖에 없어서 좀, 예, 이 점도 상당히 좀 아쉽네요. 네, 이제 귀멸의 칼날 미니 피규어들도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. 요게 이제 건프라 비기너 세트라고 초심자용 세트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요 엔트리 그레이드 건담 하나랑 니퍼, 먹선펜 한 개가 이제 만 이천 원이니까 예, 엄청 싸긴 엄청 싸네요. 네, 이치방 쿠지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 건담 이치방 쿠지하고 드래곤볼 이 귀멸의 칼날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프라모델 무료 조립 체험도 이 진행 중이었습니다. 이 저는 이제 마땅히 사고 싶은 게 없어서, 어, 뭐 할인하는 김에, 예, 납작씨한테 선물하기 위해서 빅 이브이를 하나 사가겠습니다. 이 갑자기 또 충동 구매로, 예, 건담 이치방 쿠지 두 장도 사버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예.
좋은 거 뽑으세요.
아, 예.
오늘 진짜 다들 요거 H랑 I만 뽑아가셨어요. 진짜 안타깝게도. 그 H와 I 저도 포, 포함이 돼 있거든요, 지금.
아,
설마 한 방에?
아, 쌓여가는 H가.
아, 이놈의 H가. 이놈의 H.
아, 이상 H, E.
H하고 E요? 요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고요.
네.
E는 요거 어차피 동일한 거니까 요거 하나 받으시고.
아이고, 예.
네, 이제 집에 도착해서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구매한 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예, 진짜 이치방쿠지만 아니었으면. <laughs> 납작시하고 만들기 위해서 이제 포켓프라 빅 이브이 잘 안 팔리나 봐요. 이게 후속작 소식이 예, 없습니다. 건담 이치방쿠지 첫 번째 이상인 이 entry grade first 건담이고요. 이 이전에 뽑았던 entry grade 지쓰리 퍼스트 건담인데, 아, 이거랑 비교하니까 진짜 손해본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, 아, 너무 너무 짜증나는데요. 예. 두 번째 상품인 이 H상인데, 이게 뭐 마우스 패드 같은 건가 이게? 이거 뭐 아무튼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, 예, 유니콘 건담 그려져 있는 걸로 골라와 봤습니다. 예, 용도를 좀 잘 모르겠네요. 예, 아무튼 <laughs> 괜히 뽑았습니다. 괜히 뽑았네요. 아. 오늘 영상은 예, 여기까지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